받침 많이 짜요?
나무가 센 거라 휘어서 지금 잠비 중간이세요. 근데 재밌어, 너무 재밌어.
<laughs>
춥다니까. 처음 시작하니까 재밌지. 짰는데 예상보다 예쁘게 나오잖아요. 그거 마음이 기뻐.
자, 안녕하세요. 금강수석 경매입니다. 자, 나 대표님 인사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생각하시고 눌러주십시오. 자, 반품은 시 이십 퍼센트 어, 할인이, 아, 저기가 들어갑니다. 수수료가 들어갑니다. 한 번 더 생각하시고 돌이 싸다고 좋다고 막 누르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요 첫 석은 자, 남한강석입니다. 남한강석이고요.
자, 만 출발입니다. 일만.
자, 사이즈 재주세요.
석질은 좋네요. 석질은 끝내주는데 십구에 십에 팔 되겠습니다.
자, 남한강석으로 자, 출발 일만 가보겠습니다. 카메라가 자리가 잘 안 잡혀가지고.
자대가 좀 이렇게 이렇게 평을 잡았으면 좋을 뻔했는데 이상 평을 안 잡아. 초보자가 짜셔가지고. 석질은 아주 끝내준다.
자, 여석 출발가 일만 가보겠습니다. 오늘 건강에 어, 첫 스타트로 가보겠습니다. 아, 예. 어떻게 놀러 오셨는데. <laughs>
자, 안 계시면 이건 내리겠습니다.
아니요, 천천히.
천천히 갈까요?
요건 질감으로 보고 좀 하셔도 되겠다. 석질이 워낙 좋아요. 맞아. 자, 만.
자, 석질 좋은 남한강석입니다. 자, 이 석도 출발가 일만 출발해서 가보겠습니다.
다음대로 해요.
자, 일만 안 계신가요? 일만 가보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뭐 완전 봄날이에요.
자, 이거 조금 내리겠습니다. 자, 나무 화석 그냥 갈게요. 근데 꼭 그, 어? 자, 리비아 화석입니다. 자대는 없습니다. 그 스핑크스 좀, 좀 그, 그것 같아요. 어, 얼른 보시면 스핑크스나 무슨 사자 머리나. 자, 이만 갑니다.
사이즈 재주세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스핑크스 좀 닮았어요. 자, 사이즈 안내해 드릴게요. 열여덟, 도가 십오에 십사 되겠습니다. 두께가. 자, 이만. 음, 화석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꼭 스핑크스가 앉아있는 것 같아요.
자, 리비아 화석 출발가 이만 가보겠습니다.
자, 이만 나오면 드리겠습니다. 이만 쳤습니다.
자, 리비아 화석으로 이만 출발해서 가보겠습니다.
문 닫을까 내가? 자, 이만 쳤습니다.
자, 리비아 화석 자, 이만 가보겠습니다.
자, 이만 양심은 모르겠습니다. 자, 장도돌 하나, 소, 하나 이쁜 거 나갈게요. 장도석
아이고, 이쁘네. 깔끔하네.
색깔이
아이고.
칠에 십에 삼 되겠습니다.
자, 요석도 출발가. 자, 요석 출발가 장도석입니다. 자, 일만 출발해서 가보겠습니다. 장도석, 요석은 어, 가공석이 아니에요.
자연, 자연석입니다.
자연석입니다.
돌이 깔끔해. 앞뒤로 좋아요. 앞뒤로 한번 돌려드릴게요. 자, 일만! 돌이 깨끗하네요.
아이고, 좋네. 정말 좋네.
석질도 좋고, 자대는 참죽자대예요.
자, 중국 장도석입니다. 우선 가공석이 아니에요. 자, 우리 허인구 대표님, 자, 만나오셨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 계세요?
한, 한 점 드리세요.
<laughs> 자, 요석은 중국 장도석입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진짜. 아이고.
자, 장도도 하나 더 할게요.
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 것은 안.
자, 중국 요석도 장도석으로. 자, 사이즈 재주세요.
예.
아, 이거는 진짜 구름, 뭐, 바다에 저기 뭐 구름 느꼈네. 구름 해양 석양으로 보면 되겠어요.
자, 자, 십이에, 십이에, 그때는 삼 되겠습니다.
십이에 몇이라고요?
십이에 십이에 삼.
삼. 자, 요석 출발 얼마인가요? 요석은 이제 이만.
예, 이만.
자, 출발 이만. 요석은 어, 요, 요석 아신 분들은 아시죠? 저기 모르신 분들 계세요. 요석은 중국 장도에서 나온 석이입니다. 어, 나 대표님이 제일 처음에 수입한 석이죠. 요석도 출발가 이만. 가격대가